안녕하세요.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. 봄바람이 조금은 싸늘한 느낌이지만 어디선가 보니 산수유도 피어 있더군요. 시간의 흐름은 지치지도 않고 열심히 어디론가 달려갑니다. 그러나 봄은 언제나 새로운 느낌이고요. 희망을 가지게 하는 계절인 듯 합니다. 묵은 겨울옷을 벗어놓듯이 마음의 찌꺼기가 있다면 훌훌 벗어버리고 새봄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는 아산시 음봉면 동암리에 위치한 삼성디스플레이 탕정사업장에서 일, 이 분 거리에 위치한 사 차선에 접한 신축공장 임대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 사진입니다. 주차장 모습이고요. 대형 차량 원활합니다. 공장 내부 사진인데요. 처마 높이가 십 미터로 이 층 사무실 필요하신 분은 일부 이 층으로 사용 가능한 높이입니다. 호이스트는 두 기가 설치되어 있고요. 오 톤입니다. 전력은 육십 킬로와트로 증설 가능하고요. 물론 공장 등록 가능합니다. 본 매물 맞은편은 산업단지 공사가 진행 중이고요. 삼성 디스플레이와 본 매물지의 사진인데요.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약 칠백 미터 거리로 일, 이 분 거리입니다. 사십삼 번 자동차 전용도로 세종에서 평택간 송촌리 인터체인지가 약 오 분 거리고요. 천안시청 약 이십 분 정도의 거리입니다. 튼튼하게 잘 지어진 신축 공장이며 건평은 이백칠십오 평, 평당가 삼만 원, 월 차임 팔백이십오만 원, 보증금은 팔천만 원입니다. 공사는 이미 끝났고요. 사용 승인일은 삼월 중으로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.
임대 물건이다 보니 특별히 소개드릴 내용이 많지 않고요. 드론 영상으로 위치 파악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그럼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